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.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. 시편 37편 5절. 우리의 삶은 때로는 너무나 무겁게 느껴집니다. 혼자 감당하기 어려운 문제들과 걱정들로 인해 지치고 넘어질 때가 많습니다. 과연 이 짐을 혼자서 감당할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이 엄습해 옵니다. 그러나 우리는 이 모든 짐을 혼자 짊어질 필요가 없습니다. 우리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고 그분을 온전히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짐을 대신 짊어져 주시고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십니다. 그분은 우리의 모든 형편을 아시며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십니다. 우리의 길을 하나님께 맡길 때 우리는 무거운 짐으로부터 자유로워집니다. 마음의 평안과 함께 하나님의 신실하신 응답을 경험하게 됩니다. 그분의 때에 가장 아름다운 방법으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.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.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. 여러분의 모든 길을 하나님께 맡기고 그분의 놀라운 계획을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.